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하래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안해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래이면 주께서 진히 날 구해 주리 신사랑 베푸시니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 <laughs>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주의수 앞에 아래이며 주께서 진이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. 불쌍히요, 교 구원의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, <laughs> 마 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죄수 앞에하 레이면 예수 는 나의 능력 이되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 주님 오직 예수